자, 할게요. 여기 한번 봐주세요. 저 거기 있는 종이, 종이 호일펜 약간. 자, 레시피 한번 보시겠어요? 레시피. 일단은 타르트 틀은 만드는 데까지는 한번 해보고 가세요, 두 분은. 아셨죠? 민경 리더님이랑 어, 우리 이나 리더님. 과일 타르트, 타르트 틀을 보면요. 박력분. 내가 좀 전에 사온 박력분이 저기 있어. 슈퍼에서 팔아. 밀가루. 우리가 얘기하는 밀가루. 박력분을 백이십 그램, 그리고 우유를 이십 그램, 그리고 설탕 오 그램, 그리고 무염 버터라고 하는데 이렇게 앙커 버터라고 있어요. 이게 사실은 가격 대비 제일 괜찮아. 이게 제일 괜찮은데 이게 아니어도 그냥 이게 우리 여기 슈퍼 가면 홈 버터라고 해가지고 그냥 버터 있거든요. 근데 가급적이면 이제 무염 버터라고 써 있는 게 좋고요. 그러니까 소금이 이제 가해지지 않았다는 건데 어, 뭐, 뭐 무가염이 아니라 그냥 어쩔 수 없이 가염밖에 없다. 괜찮아요. 솔직히 그렇게 그건 까다롭지 않아요. 그래서 버터 육십 그램 사, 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달걀 노른자, 달걀 노른자만 쏙 넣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 요, 여기 보면 이제 블렌더라고 하는 커터기라고도 하고 블렌더기라고도 하거든요. 여기다 얘를 다 때려 넣어요. 다 때려 넣고 얘를 징징징 갈아요. 이따 제가 좀 설명드리고 나서 그 이후에는 다 각자 해보시는 거예요. 징징징 갈고, 자, 한 번에 손 설명 다 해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필링. 필링은 여기 채반에다 넣으시는 거예요. 여기다 넣고 보면은 얘가 크림치즈예요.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얘 잘 사셔야 되는 게 가끔 막 무슨 양파맛, 마늘맛 이런 거 있어요. 큰일 나요. 그래서 일반 그냥 일반 맛으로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요거 이백 그램이 안 들어. 백오십 그램이거든요. 백삼십. 근데 이거 사실 가격이 좀 비싸요. 그래서 제과제빵 상담 냉장고에 이런 치즈 이렇게 거의 벽돌보다 두 배 정도 길이 되는 걸 팔아요. 걔가 훨씬 싸요. 그래서 나는 좀 타르트 이거 배워서 주변에 겨울 동안 주변 지인들이 좀 많이 선물하고 싶다 하면 그 치즈 사러 갔다 한번 갔다 오는 게 나아요. 또는 인터넷 주문하는 게 나아요. 그리고 크림치즈 급할 때는 이거 필라델피아 쓰면 되고, 흰설탕 삼십 그램. 보통 우리가 이 베이킹을 하면 설탕량을 보고 사람들이 놀래요. 허, 삼십 그램. 근데 보통 여기에 우리가 제과제빵에서 사는 빵들에는 이거에 세 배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엄청 달아요. 그리고 막 뭐 당근 케이크, 뭐 카스테라 이런 것도 설탕 범벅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원래 계란하고, 계란은 수분이죠. 기름하고 버터죠. 얘네가 녹을까? 얘네가 섞일까 안 섞일까?
지성, 수성 잘 안 섞여요. 그래서 원래 어, 얘네를 섞이게끔 하는 뭔가를 인위적으로 집어넣어요. 빵집에서는. 유화제를. 근데 우리는 이걸 건강하게 어쨌든 내 새끼 먹이겠다. 또는 나도 건강하게 만들어서 누군가를 주겠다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 안 넣어요. 그래서 그런 거 안 넣고 그 다음에 거기 파이토믹스 한번 흔들어 주세요. 그거. 요거 암웨이 제품인데 암웨이 우리가 보통 제과제빵 할 때 레몬향 낼 때 레몬즙을 넣죠. 이게 우리가 레몬 모양 생긴 거. 근데 저희는 이거 레몬 과일을 가지고 가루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기 뭐 합성이면 뭐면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냥 진짜 레몬 과일이에요. 그래서 저거를 우리는 풍미를 많이 내요. 그래서 요리할 때 레몬 탕수육이라든지 또 레몬에이드라든지 뭐 이런 것들 다 저희는 저걸 써요. 어, 그래도 우리 좋아. 그래서 요 파이토믹스가 두 스푼 들어가요. 저기 보면 제가 스푼, 아, 여기 있다. 요런 스푼은 다이소에서 많이 팔죠. 그래서 요 스푼으로 그냥 두 스푼 넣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되고요. 거기다 토핑은 이제 과일 토핑을 넣을 건데 얹고 싶은 건 마음대로 얹어도 돼요. 그래서 제가 포스터 보내드렸을 거예요. 어떤 포스터는 여기다가 종이홀로 이렇게, 이렇게 나눠놓고 잘라 이미. 토핑을 한 상태에서 잘라. 종이호일 꽂아놓고 과일을 내가 해고 싶고 여기 뭐, 뭐 방울토마토는 살짝 단감이 없어가지고 단맛이 없어서 조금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귤 또는 키위, 딸기, 뭐 샤인머스켓 다 모두 뭐, 뭐 블루베리, 블루베리 통조림 있죠. 그거 얹어도 돼요. 블루베리 통조림. 그래서 블루베리 타르트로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각종 모든 과일 내가 좋아하는 거 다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돼요. 자, 그래서 이 과일 타르트는 사실 딴 건 없어요. 여기 있는 필링 있죠. 필링을 다 섞어서 이걸 그냥 이렇게 섞으면 돼요. 섞어서 철버도 철버도 여기다 올리면 돼요. 제가 미리 만들어 놨잖아요. 올리면 되는데 이 타르트 틀을 만드는 게 중요해요. 이 타르트 틀 요게 지금 하트 모양이고요. 그리고 저기 지금 이제 저걸 떼면 돼요. 저대로 손님들 들면 안 되거든요. 저걸 떼면 되는데 어, 밑바닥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떼면 돼요. 밑에 지금 또 판이 있죠. 저것도 똑 떨어져요. 그렇게 하면 돼요. 내가 하트 모양도 있고 그리고 네모 모양도 있고 모양은 많이 있어요. 근데 자, 볼게요. 타르트 틀을 구매할 때 주의사항 알려드릴게요. 타르트, 자, 이따가 타르트 틀 주-, 구매사 주의사항 알려드릴게요. 얘는 삼 호예요. 삼 호 사이즈. 얘는 우리 냄비에 대팬에 들어가요. 중팬에 안 들어가요. 중팬만 구매하신 분들은 이 삼 호를 사도 소용이 없겠죠. 다 삼 호예요. 지금 저기 있는 것도. 자, 이게 이 호예요. 이 호부터는 중팬에 들어가요. 이 호 사이즈. 그 다음에 얘가 일 호 사이즈예요. 보통 우리나라의 베이킹 재료 상에서 사는. 근데 보세요. 얘는 일본 거예요. 조금 더 높아요. 그리고 우리 거보다 일 호보다 좀 더 작아요. 자, 과일 타르트, 레몬 타르트를 사실은 이렇게 대따 큰 걸 선물하잖아요. 사람들 사실 먹다 질려요. 왜냐면 달거든. 단 건 원래 한 조각 먹었을 때가 딱 좋아. 그래서 보통 저는 많은 분들께 선물할 때 일 호 사이즈 많이 써요.
일 호 사이즈나 가족 단위 줄 때 이 호 사이즈. 그러니까 너무 커도 사실 줬을 때 만족감이 오히려 떨어지더라는 거예요. 딱 정말 한두 입 먹으면서 너무 맛있게 먹었어 라고 할 사이즈는 사실 일 호나 이 호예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제가 해본 경험, 삼 년 동안 <laughs> 해본 경험 때문에 말씀을 드리거든요. 대신에 가족 단위로 파티하거나 누구 집 초대했을 때 그때는 나눠 먹을 수 있게 크게 그래서 하면 되고, 여기 보면 높이가 있죠. 지금 여기 현홍 리더님 구우신 거 보면 높이가 낮은 게 있고 좀 이렇게 두꺼운 게 있어요. 여기 우리가 잘 보세요. 치즈를 바를 거야. 치즈를 바를 거죠. 치즈를 바로 거기다 또 뭐 올릴 거예요? 과일을 올릴 거예요. 그래서 과일 타르트는요, 요 높이가 너무 높으면 안 돼. 이해되시죠? 너무 높으면 안 돼요. 왜냐면 거기에 치즈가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밑면이 너무 얇아. 그러면 딱 들었는데 무너져. 어, 그러니까 타르트 틀이 그래서 처음 만들 때는 직접 만들어 볼 때 그런 거는 잘 배워야 돼요. 너무, 너무 낮으면 어떻다? 두께가 무너진다. 그리고 너무 두꺼우면 필링을 채울 수가 없다. 그런 거고, 지금 작은 사이즈도 만들어 오셨거든요. 그리고 어, 작은 사이즈도 이렇게 만들어 오셨고, 그리고 베이킹 재료상 브레드 가든이라고 있어요. 어, 거기 가면 요것보다 더 작아. 요만해. 그거는 파티용. 아예 구워져서 팔아요. 그거 제가 공동구매 조만간 할게요. 그러면은 그거는 사실 그냥 우리가 이제 굽지 않고 거기다 이거 치즈 만들어서 얹어. 거기다 딸기 하나 통으로 얹어. 그러면 한입거리 파티 음식이 돼요. 이해되죠? 그래서 그것도 되게 괜찮아요. 근데 그거는 대량으로 사야 돼요. 소량으로 사기는 너무 비싸요. 그래서 그렇게 알려드리고, 예, 요, 요렇게 하트 하면 해도 되고, 그리고 여기 지금 포크질을 했죠. 포크질은 왜 하는 걸까요? 숨구멍. 얘를 포크를 난도질을 하지 않으면 이렇게 부풀어 올라요. 얘가 이렇게 가운데가 빵빵하게. 어, 그래서 나누는 거 이따 하시면 안 될까요? 소리가 나서. 음. 그래서 포크로 막 한 다음에 얘를, 얘가 이렇게 눌러줘야 돼. 여기 보면 살짝 색깔이 지금 이렇게 있죠? 이거는 냄비, 우리 냄비는 홈이 없어요. 홈이 뚜껑에 구멍이 없어요. 그래서 오븐 기능을 하는 냄비인 거야. 그래서 거기 어떤 사람들은 뚜껑 없다고 뚜껑을 이렇게 구멍을 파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 비싼 장점을 활용을 못해요. 그래서 저수요리, 저유요리라서 다른 데서 타르트에 들어가는 버터 양보다 우리 버터도 적게 들어가요. 어, 왜냐면 그, 그 안에서 냄비가 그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굳이 이런 어떤 기름적인 성분이 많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제가 일단은 타르트 틀을 만들어 드린, 만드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여기 종이 호일 다 제가 다 저기다 놔뒀어요. 그쵸? 종이 호일을 두고 여기 보시면 반죽 있죠? 아, 제가 먼저 설명 먼저 할게요. 어, 반죽이 있는데 반죽을 이 종이 위에 얹는 거예요. 얹고요. 종이 호일을 그 위에 다시 얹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사용했던 비닐 있죠? 그거 그냥 이렇게 쭉 뜯어가지고 비닐로 이용해도 돼요. 뭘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나 종이 호일 좀 잘라줄래요?
<laughs> 자, 그래서 종이 호일을 얹고요. 가급적이면 손바닥 이용하지 마시고 타르트는 손등, 여긴 열이 많아요. 그래서 손등으로 이렇게 꾹꾹꾹 눌러서 어느 정도 평평하게 만들어주고 얘를 이제 내 사이즈에 맞게끔 내가 만약에 요 일 호를 하겠다. 그럼 걔에 맞게끔 건, 던, 이렇게 돌려주시는데, 자, 얘를 요 끝에서부터요. 이렇게 끝에까지 밀면 요 끝에서는 이렇게 무너져 버려요. 그럼 끝에가 얇아져요. 그래서 중간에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그냥 어느 정도 밀고는 그냥 굴려버려요. 힘을 빼고. 그래서 끝에만 너무 두께가 얇아지지 않게 힘 조절을 해가면서 끝에는 제가 지금 힘 빼고 그냥 굴리기만 했거든요. 그래서 돌려가면서 이렇게 하는데, 자, 얘 지금 내가 덩이가 좀 크거든요. 그래서 지금 두께가 두꺼워요. 그래서 저 작은 사이즈로 할 건데 더 미는 거예요. 더 밀어서 이 두께를, 여기 끝에 보면 여기 두께가 나오죠? 삼 년 경력으로 이렇게 하는 거지. 여러분들 이따 하려고 하면 잘 안 돼요. 처음이라 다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밀어서 딱 봤을 때 두께가 한 영 점 사 밀리미터? <laughs> 영 점 오 밀리미터도 살짝 두껍고요. 영 점 삼 밀리미터는 얇아요. 그래서 영 점 사 정도 됐다 싶을 때 빼면 돼요. 음. 어려워? 어. 이럴 때 내가 성격이 나와. 근데 딴 때는 되게 대강대강 하는데 뭔가 하나를 하기 시작하면 그때는 또 되게 좀 치밀해. 그래서 얘를 보시고 얘를 여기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해서 얘 올려놨죠. 다들 긴장하시나요, 이제. 그래서 깔고 들어서, 자, 만에 하나 뒤집다가 얘가 무너져도 괜찮아. 붙이면 돼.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대신에 이렇게 뒤집어서 되게 속도를 빨리 얘한테 탁 뒤집어서 얹으세요. 얹고 얘를 얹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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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넣어. 볼 땐 쉽지만 이따가 안 된다는 거 다시 말씀드려요. 자, 이렇게 했죠. 이렇게 해서 여기 손가락이랑 여기 두 번째예요. 여기 민경 리더는 양쪽 손이 다를 수 있어요. 여기 두 번째, 여기 첫 번째. 여기로 받치고 누르고, 받치고 누르고, 받치고 누르고를 삥 돌아가면서 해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냥 끝났어요. 타르트 틀. 그리고 거기 보면 저거 있어. 포크.
음. 얘로 이제 내가 미워하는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난도질을 하는 거예요. 예쁘게 하는 거 아니야. 어차피 덮여. 그래서 난도질로 구멍을, 숨구멍을 막 내주시면 돼요. 어떤 분이 여기서 성격 나와요. 일렬로 하시는 분들 있어요. 일렬로 하고 그다음에 대각선으로 하고 그럴 수 있거든요. 상관없이 구멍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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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줄수록 숨구멍이 생기기 때문에 부풀어 오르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해서만 구워도 되고요. 자, 여기다 제가 아마 중간에 여기, 여기 계란물이거든요. 아까 우리가 노른자만 썼죠. 흰자를 모아놨어요. 얘를 우리 김에다가 기름 바르는 요걸로 어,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요렇게 요렇게 칠해주시면 얘가 무슨 역할을 하냐면 코팅 역할을 해요. 자, 방현홀리더니 구우신 거 보면 반딱반딱하죠. 이게 계란 한번 코팅한 거예요. 그래서 발라서 구우시면 돼요. 구워서 그 다음에 우리가 토핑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요걸 만들어 볼 건데 여기 지금 제가 타르트 상자를 준비해 놨어요. 얘는 다 지금 일, 아, 삼 호 사이즈예요. 삼 호 사이즈고 얘가 일 호 사이즈예요. 얘가 일 호 사이즈고 얘가 무슨 사이즈죠? 이 호 사이즈예요. 그쵸? 이해되시죠? 그래서 오늘 이 호라든지 또는 일 호라든지 원하시는 거 하세요. 왜냐면 대팬은 사실 지금 하나, 두 개, 두 개 있고요. 중팬이 두 개 있거든요. 그래서 다 삼 호를 구우면 내 거 구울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어, 일 호나 이 호 구우셔도 중팬 이용하시면 되니까 괜찮거든요. 그래서 각자가 지금부터 그거를 한번 해볼게요. 이따 토핑하는 거는 자유자재로 다시 말씀드릴게요.
잠깐 멈춰도 돼.
음.
민경이 가야 되는데.
어, 민경이도 토핑해 그냥. 민경이 토핑하고 이나도 토핑해 그냥 토핑해서 가져가. 잠깐만 이거 내가
올려야지.
<laughs>
걔, 걔는 먹고 새로운 거 올려.
그래 그래 그래.
어떠신가요? 이거 하나 닮으셨다.
응?
닮으셨다.
아, 그거 박사님이랑? 진짜?
뭐요?
기분 나빠하는 거 아니죠, 언니? <laughs>
부부는 오래 살면 닮았어.
나도 근다더라고. 나도 누구 남편을 닮았다 그러길래 깜짝 놀랐네. 이거 이렇게 하면 할수록 그래서 안 어려워져요, 점점 타르트 틀이. 처음에 기본적으로 막 설명할 때 뭔가 이렇게 막 고추장 막 바쁠 것 같은데 막상 해보면 어렵지 않아요.
아니, 아니, 그쵸.
호놀리다니 그거 할 때 과일에 그 저기 뭐지 물기 없게끔 해봐요. 이따 제가 뿌려주는 거 해드릴게요.
보통 물에서 깎아주잖아요.
음, 말라요.
섞은다고 딱 하는 게 물기. 여기다 다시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닦아가지고.
아, 크림치즈 얹었어? 네. 응, 가져가서 먼저 해. 응. <laughs> 가져가서 먼저 해. 아, 이나야, 딱 그거 얹을 때, 아, 이거 얹을 때, 여기다가 닦아가지고 얘는 음.
아니, 아니 너무 안 예쁘게 잘랐어. 이게 안 잘린다. 토마토는 안, 토마토는 안 잘린다. 요거를 뒤집으면 더 뒤집으면 그러게요. 몰랐네.
하나.
아까 내가 걔 넣은 거였잖아.
음.
아, 그렇네. 어쩔 수 없어.
음.
아니, 원하시는 거 이렇게 하면 돼.
음. 만두 빚듯이. 현홍 리더님 손동작은 지금 거의 만두 빚는 거야.
사모 여기 은진이라는 거.
음. 육 단에 이십 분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안 보여. 까불해. 종류. 아무도 없지.
내가 일시정 되었어.
내가 지금 해놨는데, 아니 뭐 지금 촬영할 때 그것만 알면 되지 않을까?
아까 설명한 거?
약간 현정이도 그러더니 나갔어.
삼 단에 이십 분, 오 단에 이십 분.
육 단에 이십 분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니야.
이거 이걸로
오 단에 이십 분 해봐요. 안 그러면.
아니요, 여기 이럴 때.
음.
이걸로 섞어도 되지?
언니는
뭐라니?
저걸로 안 섞고 이걸로 섞어도 되지?
다예.
어, 어.
아까 김밥을 너무 막
지금 틀이 나온 게 있니?
응?
틀이 나온 게 있어? 응? 응, 봤어.
어, 조그만 거. 일 호짜리 조그만 거. 뒤에 휴지 저기 주방 휴지 뒤에.
아, 이거 안 해.
큰 거 있어요.
이거?
큰 건 안 돼. 이것까지 합치면 되겠다.
아니, 그러니까 뭘 표현하고 싶었는데 안 먹고 나는.
응. 이렇게 좀 뿌려주세요.
이게 얼굴을 만지신 분도 계세요.
아, 얼굴 만들어서 누구야? 어머님을 만든 것 같은데, 빠방 어머님. 야, 언니 그럼 끝을 좀 빌려줘. 음, 저거를 장식을 떼고 하지, 그냥 떼고, 그냥 그 위에다 있어? 어. 그렇게 하면 되지. 니, 니거 그냥 가져가. 밑에 틀도 떼고. 응.
이걸 빼고, 빼고.
이나도, 이나도 그냥 그 위에다 있네.
네.
빼고 해야 돼.
가끔 손님 줄 때, 누구 내가 이거를 누구 선물해 줄 때 밑면이 붙은 상태에서 주는 경우 많아요. 나 많이 그랬어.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아, 이거는 그냥 저기 달걀을 안 구웠었어요. 달걀을 안 발라서 이거는 달걀을 발라 한 번씩 약간 네, 저 먹은
이게 약간 이렇게 덩어리지게 나
괜찮아. 너무 맛있어.
괜찮아? 아마 그 뭉쳐있어서 그럴 거야.
그 저기 이거 이육하는
<laughs> 타지만 않으면 달걀물 계속 코팅해서 몇 번 더 구워서 이렇게 노릇노릇한 게 더 이쁘다 싶으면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내 선호도에 따라서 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지금 준희쌤이랑 소연쌤도 어 나도 이렇게 갈색빛 나게 하고 싶어 그러면 코팅 한 번 더 해서 또 한 일, 이 분 더 구우면 돼요. 음.
저 그러면 저, 저건 칠 분 남았는데 지금은 계란물이 아닌 건가?
음.
이따 다 끝나고 계란물 해야 되는 거야?
계란물 일단 더 해도 되고 지금 지금 발라서 더 해도 돼요.
이거 받아도 돼?
음. 붓이랑 가져가세요.
이거는 이게
음.
음.
자, 이거를 이거를 직접 뿌려봐봐.
네, 땡스는 셋을
왜냐면 자, 봐봐요.
되겠네.
여기 있는 거 여기 이걸로 파면 안 돼.
땡처리 셋. 네, 네,
이걸로 이렇게 하면 갑자기 펑 하고 나와. 그러니까 얘를 여기다 덜어서 퉁퉁퉁 해주는 거야. 이렇게 해봐요.
이 빵도 진짜 빵.
예쁘긴 한데 다 이걸
노란 사람이야.
토마토로 빼주려고.
뭐야?
토마토로만 할까?
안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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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좀 갖고 와서 써도 될까요? 오. 애들이랑 이런 거 해도 창의력 같은 게 되게 좋아져요. 어떻게 꾸밀까도 애들이 막 생각하게 되고 손 촉감놀이도 되고. 나는 우리 애기들은 어렸을 때 이거 많이 했어.
그래, 그래, 어, 그래. 어, 그거 쓰면 되겠다.
짜잔! 금방 나도.
요거, 요거, 요거 써줄까? 그거 빨간 분 토마토인가? 어, 나 토마토 자른 거.
어,
<laughs>
야, 필링 남았어?
아니요.
안 남았어?
아니, 이거,
여기 있어. 여기도 있어요, 여기.
응.
이거 마저 해서.
이건 언제 저기 되나요? 저거 식으려면 좀 걸리지.
저거 식어야 돼. 밖에다 내볼까 좀? 아예 찬바람에? 아, 참 이거 보여드려야지. 제가 어제 생크림으로 리코타 치즈 만들었거든요. 저 냄비로 가능해요. 그래서 생크림 오백 밀리리터에 우유 천 밀리리터 그냥 냄비 부어. 끓여. 일 단에 사십 분을 끓여. 아, 이십 분을 끓여. 그리고 나서 거기다가 우리 아까 레몬가루 썼죠. 레몬가루 다섯 푼을 넣고 소금 살짝 솔솔. 그리고 면보에다가 그냥 걸러. 여기 리코타 치즈. 그거 손, 손 떼서 좀씩 드셔보세요. 음. 더, 더, 더 떼서 먹어봐. 음. 리코타 치즈. 은진 언니도 먹어봐요.
맛있다. 맛있다.
이나, 이거. Come on baby. 지아도, 지아도 줘. 이나, 지아도 갖다 줘. 리코타 치즈. 이거 방울토마토 이렇게 얹어갖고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음.
방울토마토나 샤인머스켓에 맛있지.
그것도 하는 것보다 맛있는 거?
음, 왜냐면 이게, 이게 레몬가루가 풍미가 되게 있거든요.
레몬 어, 있어요?
음.
맛있어.
걸 거라.
음.
<laughs>
샤인머스켓에서, 음.
할 거랑 하나만 먹어.
샤인머스켓에서 드셔봐. 나 필링 남은 거 이거요?
또 해야 돼요, 저거 해야 돼요.
아, 맞다. 자기도 보여야 되지. 일단 먼저 하고 나는 남은 거 하자.
이걸 넣어도 돼요?
응?
저기다가?
아니야, 이거는 먹는 치즈, 이거는, 이건 꾸덕꾸덕한 거라서 저기는 뭐지?
이거 그냥 넣으면은 치즈케이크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비율이나 이런 게 좀씩 달라.
음.
음.
맛있는 거 막 갖다 놓는 거. <laughs> 나 좋아하는 거 다 갖다 놓는 거. 정체성이 흔들리겠다.
애플도 하는 거야 지금? 애플? 애플파이예요? 나 완전 좋아하는, 완전 환장하는.
될까? 더 해야 될까?
애플파이 좋아해?
짱?
나는 포도파이 제일 싫어. <laughs> 포도가 들어간 게 맛있어.
아니, 나는 견과류를 안 좋아하거든, 사실. 근데 애기 아빠 자꾸 그거 안 하려고 그러는데 난 안 해.
십이.
그거랑 포도랑 민트랑 합쳐지면 완전 최고.
<laughs>
취향 같아, 취향.
치즈에다 과일 덜어서 드셔봐봐. 샤인머스켓 난 통으로, 통으로 두개 나 좀만 남겨줘요.
여기 많아요. 아, 네네.
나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어, 나는.
괜찮아, 이제?
잘 모르겠어. 난 신기가 없어가지고.
아, 그런 찜작이 없.
모르겠네.
이건 아까
어.
하나 더 있지 않을까?
진짜 하나 더 있지 않아? 여기는 떨어진 거 많으니까
그래야 될 것 같아.
응, 응.
이걸 통은 안 되네.
아, 저 물티슈.
네, 다예요.
아니야, 난 이거 있어. 응.
물기 좀 닦아야 돼. 물기 좀 닦.
나 더 할 거야. 아니야.
물기 좀 닦아야 돼.
아니, 아니. 나도 진짜 나 않아가지고.
너무 예쁘네.
아니 여기 물기 닦아야 돼.
음.
매우 예뻐요.
물기를 딱 합시다.
네, 이게 엄청 단 것 같아.
음, 왜 조금에.
네, 달아요.
네.
네?
리코타 치즈가 엄청 단 것 같아.
이건 이제 자기 호불호에 따라서 레몬가루 양을 저, 이제 좀 줄이면 돼. 음. 그래서 아이비 과자 있잖아요. 거기 방울토마토 반 자르고 얘 얹고 그리고 와인 한 잔. 괜찮지. 음.
응, 응.
그리고 그거 있잖아. 모짜렐라 치즈랑 카프레제 토마토. 근데 그렇게 하는 거는 요거, 요것도 괜찮게 어울리더라고. 네. 와인 한 잔.
여기다가 얘 부을 거지.
응, 응.
끝났어 얘.
오케이. 와인, 와인 드려요, 와인.
이렇게 와인 한 잔, 와인 한 잔 하고
와인 열어서 식혀야 돼요, 언니 그거. 냄비째로 그냥 베란다에 갖다 놔버려.
아, 이거를 딱 한 잔만.
여기 때로
응. 뚜껑 열고 냄비째로 그냥 저기 밖에 세탁기 앞에 그냥 갖다 놔.
그냥 주면 애들이 간식을 막 하게 되니까. 애들이 아이들이 막 잘 먹는 거.
그리고 이거 샐러드. 샐러드 할 때도 얘 그냥 쪼개가지고 또 어차피 먼저, 먼저 먹으면 리코타 치즈 샐러드잖아. 그러니까
근데 저 레몬 저걸 안 넣으면 이게 안 만들어져요?
이 맛이 안 나죠. 이 맛이 안 나죠.
맛.
어. 그리고 응고가 잘 안 돼요. 치즈가 이렇게 응고가 돼야 되는데 응고가 잘 안 돼요.
슈가 파우더 또
음, 누룽.
조금만 이거 아까 만드신 거 잘라드리고
아, <laughs> 네.
냉장고 잠깐 넣어놨다가. 그래야 맛있어요.
이거 하나 잘라 먹을래요.
맞아요.
얘기한 거예요.
이나 집사님 그거 삼 분 남았네. 어, 뭐 만들려고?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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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일 여기 사과 크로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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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겠다고 하면. 뭐야, 이거 대석 있는 거? 기록 중이야? 왜 정신데?